오늘은 이사야 십일 장 십 절에서 십육 절까지 말씀 묵상합니다. 십일 장 십 절에서 십육 절까지 말씀했습니다. 그날에 이새의 뿌리에서 한 싹이 나서 만민의 기치로 설 것이요 열방이 그에게로 돌아오리니 그가 거한 곳이 영화로우리라. 그날에 주께서 다시 그의 손을 펴사 그의 남은 백성을 앗수르와 애굽과 바드로스와 구스와 엘람과 시날과 하맛과 바다 섬들에서 돌아오게 하실 것이라. 여호와께서 열방을 향하여 기치를 세우시고 이스라엘의 쫓긴 자들을 모으시며 땅 사방에서 유다에 흩어진 자들을 모으시리니 에브라임의 질투는 없어지고 유다를 괴롭게 하던 자들은 끊어지며 에브라임은 유다를 질투하지 아니하며 유다는 에브라임을 괴롭게 하지 아니할 것이요 그들이 서쪽으로 블레셋 사람들의 어깨에 날아앉고 함께 동방 백성을 노략하며 에돔과 모압에 손을 대며 암몬 자손을 자기에게 복종시키리라. 여호와께서 애굽 해만을 말리시고 그의 손을 유브라데 하수 위에 흔들어 뜨거운 바람을 일으켜 그 하수를 쳐 일곱 갈래로 나누어 신을 신고 건너가게 하실 것이라. 그의 남아있는 백성 곧 앗수르에서 남은 자들을 위하여 큰 길이 있게 하시되 이스라엘이 애굽 땅에서 나오던 날과 같게 하시리라. 아멘. 그리스도를 통해 회복될 하나님 나라의 비전. 하나님께서는 교만하고 완악한 주의 백성 이스라엘을 심판하시고 하나님의 나라와 거룩한 백성으로 회복을 계획하시고 예언하셨으며 궁극적으로는 그리스도를 보내주심으로써 예수님의 초림과 재림을 통해서 이루실 하나님 나라의 회복을 바라보고 계십니다. 심판과 연단을 통해서 돌아올 이스라엘의 남은 자들이 어떻게 회복되는지를 구체적으로 보여주는 예언의 말씀이죠. 본문은 새로운 출애굽이라는 강력한 주제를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 전 세계적으로 그리고 초자연적으로 성취될 것을 선포하십니다. 선행절이 이새의 줄기에서 나실 그리스도의 성품과 하나님 나라의 통치에 집중했다면 본문은 그리스도를 통해서 흩어진 주의 백성들을 다시 모으시는 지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이는 궁극적으로 요한계시록의 심판의 이후 세워질 하나님의 나라 천년왕국에 대한 예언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성경 전체에 나타난 하나님의 뜻은 동일합니다. 예레미야 이십육 장 십이 절에 나는 너희 중에 행하여 너희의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내 백성이 될 것이다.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칠 절 마지막 부분이죠. 이기는 자는 이것들을 상속으로 받으리라. 나는 그의 하나님이 되고 그는 내 아들이 되리라. 변함없는 하나님의 뜻이죠. 영원한 언약의 백성 이스라엘의 회복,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통해서 다시 구원의 언약을 세우시는 것입니다. 십 절에 그날에 이새의 뿌리에서 한 싹이 나서 만민의 기치로 설 것이다. 그날 하나님께서 정하신 날 예수님 이스라엘을 새롭게 회복시켜 하나님의 나라를 온전히 세우시는 날이겠죠. 이는 곧 구원을 온전히 이루시는 날이 될 것입니다. 그 방법은 이새의 뿌리에서 한 싹이 나서 선행절에서 우리가 묵상했듯이 다윗의 후손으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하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의 초림과 재림을 통해서 이루실 구원과 하나님 나라의 회복을 이미 하나님께서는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아주 명확하게 제시하시고 예언하신 것입니다. 구원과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는 대상이 이스라엘만이 아니라 열방이 그에게로 돌아오리라. 즉 세상 모든 민족이 하나님과 버리신 자 예수 그리스도께로 돌아오게 될 것이라는 말씀이죠. 이것은 아브라함을 택하시고 부르시고 그의 후손들에게 주신 영원한 언약, 복의 근원이 될 것이다 라는 언약의 말씀이 잘 나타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모든 민족 온 세상에 전파될 것입니다. 전파되고 있죠. 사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역하셨던 유다 이스라엘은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은 자들이 많지 않았고 대부분 그리스도를 배척하고 거부하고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습니다. 그리스도를. 마태복음 이십칠 장 이십이 절이죠. 빌라도가 이르되 그러면 그리스도라는 예수를 내가 어떻게 하랴? 그들이 다 이르되 십자가에 못 박게 하겠나이다. 빌라도가 이르되 어찌미냐? 무슨 악한 일을 하였느냐? 그들이 더욱 소리질러 이르되 십자가에 못 박게 하겠나이다. 백성이 대답하여 이르되 그 피를 우리와 우리 자손에게 돌릴지어다 소리쳤죠. 주의 제자들과 그리스도인들의 박해를 받아 예루살렘을 떠나 흩어지게 됩니다. 이 흩어진 제자들과 이방인 사도로 세우신 사도 바울을 통해서 복음이 모든 민족에 전파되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이십팔 장 마지막 부분이죠. 이십칠 절 이십팔 절 이 백성들의 마음이, 이 백성 유다인, 유대인들입니다. 마음이 우둔하여서 귀로는 둔하게 듣고 눈은 감았으니 이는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달아 돌아오면 내가 고쳐줄까 함이라 하였으니 그런즉 하나님의 구원이 이방인에게로 보내어진 줄 알라. 그들은 그것을 들으리라 하더라 말씀하셨고요. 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사 절이죠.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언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올 것이다 라고 말씀하신 대로입니다. 지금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 거한 곳이 영화로우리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루살렘, 복음을 듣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모인 거룩한 교회, 이는 거룩하신 하나님의 임재하심과 구원의 중심지가 될 것이므로 당연히 영화롭게 될 것이다 라는 말씀이죠. 십일 절에 그날에 주께서 다시 그들의, 그의 손을 펴신다. 남은 백성을 모든 곳에서 돌아오게 하신다는 거죠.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회복되는 날, 복음이 온 세상에 전파되는 날이죠. 주께서 다시 손을 펴사 돌아오게 하실 것이다. 주님이 손을 펴신다라고 하는 것은 주의 능력을 나타내는 거예요. 구원의 능력. 그래서 주께서 다시, 다시라는 이 표현, 히브리의 셰니, 두 번째라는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주께서 이전에 그 전능하신 손의 위력으로 그의 백성들을 애굽에서 구해내신 것처럼 출애굽기 십이 장 오십일 절이죠. 바로 그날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을 그 무리대로 애굽 땅에서 인도해 내셨더라. 유월절 무교절에 관한 말씀이잖아요. 그때와 같이 이제 또다시 두 번째로 그 백성들을 포로 상태에서 구원해 주실 것이다라는 약속인데요. 이 말씀은 이 두 번째 출애굽은 예수님을 통해서 이루시는 하나님의 약속이에요. 예수께서 변화산에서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모습으로 변화되셨을 때 그곳에서 모세와 엘리야를 만나 대화하시는 장면이죠. 누가복음 구 장 삼십일 절에 영광 중에 나타나서 장차 예수께서 예루살렘에서 별세하실 것을 말할세, 이 별세한다는 말, 이 별세가 히브리어의, 아, 헬라어죠. 헬라어의 엑소도스이거든요. 엑소도스, 떠나다, 나간다라는 말씀이죠. 떠나다, 나간다. 두 번째 엑소도스가 즉 과거 출애굽에서 약속 땅으로 들어가게 하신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죽으신 것 부활을 통해서 완성하실 거라는 거예요. 구원을 완성하신다. 그리고 천국 믿는 자들을 약속의, 영원한 약속의 땅이죠. 하나님의 나라 천국으로 인도하실 것이다. 그래서 마가복음 일 장 십오 절에 예수께서 공생애 사역을 시작하시면서 가장 먼저 외치신 말씀이죠. 이르시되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하시더라. 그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루실 하나님의 나라, 영원한 천국의 길을 활짝 열어놓으신 거죠. 앗수르 애굽과 바다 섬들에서 하나님께서 다시 주의 백성들을 불러내실 것이다. 앗수르와 애굽과 애굽에 속한 나라, 뭐 바드로스, 구스, 애굽에 속한 나라죠. 앗수르에 속한 나라들은 엘람, 시날, 하맛이고요. 바다의 섬들, 또 바드로스는 애굽 북부의 지역이고 구스는 애굽의 남쪽, 아라비아만을 포함한 에디오피아를 의미하는 것이고요. 엘람은 티그리스강 동쪽 땅이고 시날은 유프라테스강, 티그리스강 남쪽 평원이에요. 하맛은 레바논 북부에 인접한 수리아 땅이고요. 바다의 섬들, 지중해 섬들을 의미하는 것이겠죠. 주변 열한국들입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중심으로 모든 주변의 모든 열방들을 대표하는 나라들입니다. 그리스도를 통한 천국 복음이 이들에게 다 전파됐죠. 모든 민족에게 전파되고 첫 번째 출애굽이 한 나라, 즉 애굽에서 탈출하는 것이었다면 두 번째 구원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통해서 이루실 구원의 언약이죠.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모든 민족에 이루어질 것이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제자들과 사도 바울을 통해서 이방의 사도로 세워 하나님이 언급하신 이 모든 곳에 다니며 복음을 전파하게 하시는 거예요. 마지막 로마에까지 복음이 전파되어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질 수 있도록 하셨다. 이 말씀이 그대로 성취되는 것이죠. 두 번째 출애굽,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모든 민족에게 증언된다. 자, 하나님의 뜻은 분명하죠. 디모데전서 이 장 사 절입니다. 하나님 모든 사람이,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그랬어요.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기를 원하신다. 모든 사람이 구원받기를 원하세요. 이어서 십이 절에 여호와께서 열방을 향하여 기치를 세우실 것이다. 이스라엘의 쫓긴 자를 모으시며 땅 사방이 되어 흩은 자를 모으실 것이다. 하나님이 열방을 향해서 기치, 깃발을 세우신다는 것이고요. 이는 열방 중에 흩어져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으기 위함입니다. 그때 열방은 그의 백성들을 석방하게 될 것이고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하신다는 거예요. 이사야서 사십구 장 이십이 절에 주 여호와가 이같이 이르노라. 내가 뭇 나라를 향하여 나의 손을 들고 민족들을 향하여 나의 기치를 세울 것인데 그들이 내 아들들을 품고 내 딸들을 어깨 메고 올 것이다 라고 말씀하죠. 구체적으로 말씀하십니다. 이 예언의 말씀 궁극적으로는 그리스도를 보내주심으로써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전파되어 구원받는 주의 백성들, 자녀들을 모으실 것이라는 약속이지요. 당시를 중심으로 아수르에 의해 멸망당한 북이스라엘과 곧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을 당하고 온 세상에 흩어진 유다 백성들의 회복을 예언하신 것이고요. 말씀하신 대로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 칠십 년 연단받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사와 고레스를 감동하심으로 성취되어 스룹바벨과 에스라, 여호수아 제사장을 중심으로 귀환하여 성전을 재건하게 되지요. 그 이후에 그리스도를 보내주셨으나 거부하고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인 일로 인해서 로마에 의해 멸망을 당해 온 세상에 흩어진 이스라엘 유다 어떻게 됐나요? 천구백사십팔 년 이스라엘이 회복되죠. 그래서 온 세상에 흩어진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금 모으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것을 알리야 운동이라고 하거든요. 이 알리야라고 하는 뜻이 뭐냐? 히브리어로 올라간다는 뜻이에요. 예루살렘으로 올라간다. 예루살렘으로 모여라. 그런 뜻이죠. 그러니까 이스라엘로 이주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인데 전 세계에 흩어진 디아스포라 유대인들이 지금 이스라엘로 돌아오게, 돌아오게 하실 것이다 라는 말씀이 지금 이루어지고 있어요. 그렇죠? 이천 년 동안 열방이 흩어져 살던 유대인들, 천구백사십팔 년 이스라엘 국가 주권 및 국토가 회복되면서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이스라엘로 지금 모이고 있는 중이에요. 건국 당시에 이스라엘에 살고 있던 유대인들이 약 칠십만 명이었다고 하죠. 천구백사십팔 년에. 근데 현재 알리야 운동을 통해서 약 칠백만 명으로 이스라엘, 이스라엘 유대인들이 늘어났어요. 지금 이스라엘에 살고 있거든요. 열 배가 증가한 거예요. 열 배. 그 한 해에 보통 칠만 육천, 대략 칠만 육천 명씩 알리야가 진행 중이라고 하죠. 과거 한 나라에서 이스라엘에 돌아온 출애굽과 바벨론에서의 귀환에 비해서 현재 동서남북 전 세계에서 돌아오는 유대인들의 귀환은 이보다 훨씬 놀라운 일인 것이죠. 현재 이스라엘은 인구가 칠백만 명인데 그중에 크리스찬이 한 사만 명 정도 있다고 해요. 영 점 오 퍼센트밖에 안 되네요.
이처럼 하나님의 말씀은 음, 이사야 당시에 유다 백성들이 바빌론에서 멸망하고 다시 돌아오게 될 것이다. 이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의 초림을 통해서 흩어져 이스라엘 백성들 다시 모실 것이다 라는 말씀, 현재 이 시대에 이십 세기에 성취되고 있잖아요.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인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 예언의 말씀 모두 다 성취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은 변함이 없으십니다. 이어서 십삼 절에 에브라임의 질투는 없어질 것이다. 유다를 괴롭게 하던 자들이 끊어진다. 그러니까 솔로몬 시대에 남, 이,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 시대, 솔로몬의 타락으로, 타락의 원인이죠. 남과 북으로 나누어진 이스라엘이 정자 통일된 한 민족을 이루게 될 것이라는 말씀이죠. 이 일은 상호간에 적대시하던 감정의 해소됨을 의미합니다. 솔로몬의 교만과 부패와 타락으로 나라가 분열되었고 여로보암에게 열 지파를 맡기시면서 내가 다윗과 같이 행하면 너의 나라를 견고하게 지켜주실 것이다 라는 약속을 하셨습니다. 그러나 교만한 여로보암은 자신의 왕권 강화를 위해서 하나님을 버리죠. 송아지 우상을 세우고 섬기게 합니다. 마지막 호세아 왕까지 한 사람도 회개하고 주님께로 하나님께로 돌아오지 않았어요. 열 지파가 따라 나갔는데 같은 형제인 유다를 원수로 여기고 이방 나라와 연합하여 유다를 침공하려 했습니다. 형제를 사랑하지 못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라 할 수 없어요. 정체성을 상실한 그들은 존재 의미가 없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고 새롭게 회복시켜 주시는 것입니다. 아주 중요한 교훈입니다. 율법의 핵심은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이에요. 형제를 사랑하는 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죠. 요한일서 삼 장 십사 절 우린 형제를 사랑함으로 사망에서 옮겨 생명으로 들어간 줄 알거니와 그랬어요. 형제를 사랑하는 사람이 사망에서 생명으로 구원받은 사람이라고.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사망에 머물러 있는 것이라고 하시네요. 요한일서 사 장 십 절이죠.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노라 하고 그 형제를 미워하는 것은 거짓말하는 자라고 말씀하잖아요. 눈에 보이는 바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보지 못하는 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다. 심판과 연단 이후에 하나님께 돌아올 주의 백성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은 서로 사랑해야 돼요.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새 계명이죠. 새 계명을 준다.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같이 너희가 서로 사랑하라. 서로 사랑하는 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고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긴 증거가 된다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십사 절에 그들이 서쪽으로 블레셋 사람들의 어깨에 날아앉고 함께 동방 백성을 노략하며 에돔과 모압에 손을 대며 암몬 자손을 자기의 복종시킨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다스리신 하나님 나라의 회복, 이스라엘의 모습이죠. 그리스도께서 다스리신 하나님의 나라는 이렇게 강성하고 번성하게 될 것이고요. 하나로 회복된 이스라엘은 그 우월성과 탁월함을 나타낼 것임을 말씀하셨어요. 이 언급한 나라들 블레셋, 에돔, 모압, 암몬은 이스라엘에 인접한 대표적인 대적들이죠. 이스라엘의 숙적이에요. 이들은 기회가 있을 때마다 이스라엘을 공격해온 대적들입니다. 실제로 이들 나라들은 바벨론에 의해서 유다가 심판을 당할 때 모두 함께 소멸되었고 다시는 이스라엘의 대적이 될 수 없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다스리신 하나님의 나라 이스라엘은 그 누구도 대적이 될 수 없습니다. 이 단순한 진리를 잃어버린 사람이 왕이 되어 다스리는 사람이 왕이 되어 다스리는 이스라엘의 비극이 어떤가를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교훈을 얻어야 됩니다. 모든 시대의 하나님의 자녀들과 오늘 시대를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 역시 마찬가지예요. 사람이 왕이 되어 다스리는 나라와 역사의 결말이 무엇인가, 삶의 결말이 무엇인가를 정말 중요한 진리예요. 이걸 깨달아야 돼요. 하나님의 나라, 사람이 아닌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는 나라. 우리는 이미 이 의미를 바르게 알고 있나요? 나의 삶의 주인은 누구십니까? 나 자신인가요? 세상에 힘 있는 사람들, 인간의 지식과 재물을 주인으로 섬기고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을, 예수님을 나의 주로 왕으로 섬긴다는 의미는 무엇인가요? 하나님을 경외, 단순한 종교 생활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잖아요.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시고 왕이시면 나는 그분을 경외하고 그분을 사랑하고 믿고 순종하는 삶으로 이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십오 절에 여호와께서 애굽 해만을 말리실 것이다. 그의 손을 유브라데 하수에 흔들어 뜨거운 바람을 일으켜 하수를 쳐 일곱 갈래로 나누어 신을 신고 건너가게 하실 것이다. 회복의 역사를 이렇게 이루시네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회복을 위해서 초자연적인 지리적 변화를 일으키실 것을 예언하신 말씀이에요. 애굽 해만, 호, 해만은 홍해 수에즈만을 의미하는 것이고, 유브라데 하수, 바벨론, 아수르의 아수르 방, 방벽을, 장벽을 의미하는 것이기도 하고요. 유대인들이 마치 마른 땅, 유브라데 강을 말려버린다고 하시네요. 건너도 쉽게 돌아올 수 있도록 큰 길을 열어주실 것이다. 첫 번째 출애굽은 애굽 땅에서 나오던 홍해잖아요. 홍해를 갈라서 출애굽하게 하셨습니다. 근데 이제 유브라데 강까지도 하나님이 제한하시고 귀한 길을 열어주실 것이 있다. 이처럼 하나님은 주의 백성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말이죠. 모든 장애물을 제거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나라를 회복하시기 위해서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렇게 구원의 문을 활짝 열어주시는 것입니다. 죄와 사망, 악한 원수마귀의 방해와 대적들을 십자가로 이기시고 구원의 문과 큰 길을 활짝 열어주십니다. 마태복음 이십칠 장 오십 절에 예수께서 십자가에 죽으실 때 큰 소리를 지르고 영혼이 떠나가셨죠. 이에 성소의 휘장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되고 땅이 진동하고 바위가 터졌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이뇨? 히브리서 십 장 십육 절이야. 주께서 이르시되 그날 후로는 그들과 맺을 언약이 이것이다. 내가 내 법을 그들의 마음에 두겠다. 그의 생각에 기록하게 하신 후에 그들의 죄와 그들의 불법을 내가 다시 기억하지 아니할 것이며 그들을 사하였은즉 다시는 죄를 위하여 제사 드릴 것이 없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게 되었는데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은 새로운 살 길이요 휘장한 곧 그의 육체, 예수 그리스도의 육체로 이루어진 것이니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의 말씀을 묵상합니다. 하나님께서 장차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심으로써 이루실 하나님의 나라의 비전과 소망을 보고 계시네요. 그러나 그 당시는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북이스라엘 아수리아에서 멸망을 당하고 패역한 이스라엘의 길을 따라가는 아하스 왕과 그 이후에 유다의 멸망을 하나님 보고 계시고 그들에게 경고의 말씀을 하고 계시죠. 그러나 궁극적으로는 이스라엘이 바벨론에서 회복되어 돌아오게 될 것이다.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버리고 온 세상에 흩어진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 돌아오게 될 것이다 라는 역사, 역사 전체에 나타난 하나님의 뜻임을 우리는 잘 알게 됩니다. 연단을 통한 하나님의 나라의 회복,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정체성 회복, 첫 번째 출애굽, 마지막 출애굽을 위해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신 겁니다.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와 복음을 믿는 자는 구원을 받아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로 우리를 인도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처음 오셨고 지금 이천 년의 시간을 기다리시면서 천국 복음이 온 세상 모든 민족에 증언되기를 기다리고 계시며, 그리고 마지막 주의 백성들이죠. 지금 크리스찬들이 영 점 오 퍼센트도 안 돼요. 그 완악한 이스라엘 주의 백성들이 회개하고 예수께로 돌아오기를 기다리고 계시는 것이고요. 궁극적으로는 예수님의 재림을 통해서 이루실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는 바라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열어놓으신 구원의 길을 우리가 알고 깨닫고 믿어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살아간다는 것은 얼마나 복된 일인가요? 마지막 순간까지 좁은 문, 좁은 길로 들어가기를 힘쓰는 저희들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경외하며 주의 말씀을 듣고 지켜 순종하는 의롭고 진실한 하나님의 자녀 백성들로서 주님 오신 그날까지 선한 것을 분별하고 허물없이 주님의 날에 오시는 그날까지 우리가 준비되어질 수 있는 지혜로운 주의 자녀와 백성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